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경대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세종시 시정과 교육행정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이춘희 시장님과 최교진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종시의회 김복렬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어떻게 하면 우리 시 청소년이 주체적이고 자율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지, 아님 더 나아가 청소년 시절이 행복할 수 있도록 우리 시는 무엇을 해야 하며 어떻게 지원할 것인지 집중적인 고민을 해왔습니다. 청소년은 성인으로 가는 중간 세대로 청소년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여 행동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자치활동, 동아리활동, 시정 참여를 통해 자기들의 삶을 좀 더 풍요롭게 가꾸고 즐길 수 있는 정책을 추진하고 예산을 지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017년 12월 기준으로 세종시 청소년 인구는 전체 인구의 약 18%에 해당하는 5만 364명입니다. 2018년 세종시 청소년 관련 예산은 136억 원이지만 아름청소년관 건립 예산 109억 원을 제외한 청소년 사업 예산은 27억 원으로 세종시 일반회계 예산의 0.2%에 불과합니다. 물론 교육청으로 지원하는 예산 964억 원이 있지만 학교 내 교육에 관련된 예산으로 진정한 청소년 활동 예산으로 보기는 힘듭니다. 이제 우리 시 청소년들이 주체적인 민주시민으로 설 수 있도록 좀 더 적극적이고 과감한 정책과 예산 지원에 관하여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복컴 등 공공시설의 청소년 휴카페 설치입니다. 청소년 수련관과 청소년 문화의 집이 곳곳에 배치될 수는 없고 학교 수업 이후에 청소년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휴식과 놀이를 위한 공간이 필요한 바 복컴 등 공공시설에 청소년 휴카페 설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신도심은 복컴의 알파룸을 활용하여 공동체 사업의 일환으로 주민 주도형 휴카페를 설치하여 운영토록 하며 구도심의 경우 복지회관을 활용합니다. 두 번째, 읍면동별로 청소년 포럼과 청소년 참여위원회를 구성하고 시가 이를 지원하도록 합니다. 청소년들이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는 문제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의견을 제시할 수 있도록 하고 이를 시의 행정이나 의회 의정활동에 반영할 수 있는 정기적인 통로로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이 통로가 정례화되면 청소년 스스로가 삶과 사회의 주체로 활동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마을 단위로 다양한 청소년 클럽을 조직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가령 지금 시행하고 있는 공동체 사업에 청소년 분야를 신설하여 청소년 5명 이상 모여서 무엇이든지 하고 싶은 일을 도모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교육청과 협업하여 공동체 활동을 추진할 때에는 학생들에게 체험학습으로 인정해 주어 운영하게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마을은 세종시의 사회적 관계망을 이어주는 핵심 단위입니다. 이러한 마을 구성에 청소년을 포함시켜 마을이 청소년 활동의 보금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다양한 청소년 클럽을 자발적으로 조직하여 청소년의 문화예술, 취미 특기 등을 발전시키고 사회 진출의 바탕이 되도록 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로 새로운 개념의 청소년 전문 인력인 청소년 코디네이터, 청소년 퍼실리테이터 육성이 필요합니다. 청소년들의 자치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개념의 전문가 직군이 필요합니다. 청소년 전공자는 물론 다양한 인재들이 새로운 청소년 전문가로 육성되어 자치활동을 시작하려는 청소년들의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시가 도와야 합니다. 다섯 번째, 청소년 활동 진흥 예산의 확대와 관련하여 혹시 학교 급식 예산과 같이 특별한 예산 마련을 위한 조례를 제정하거나 기존 조례를 개정할 필요도 있다고 봅니다. 우리 시 교육 격차 해소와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지원 조례를 개정하여 교육청으로 보내주고 있는 조례상 전출금 일부를 청소년 활동 지원이라는 목적 경비로 지원하는 방안이나 청소년 활동을 지원하도록 별도의 조례를 제정하는 등의 방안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의장님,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는 흔히 시작이 반이라는 속담을 즐겨 씁니다. 그러다 보니 혁신적인 청소년 정책을 실천하기 가장 좋은 때는 지금입니다. 우리 시의 청소년 발전 정책이 타 시도의 모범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세종시가 먼저 시작하십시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